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clears throat> 유월 삼일 월요일 밤 열 시 이십육 분 비트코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제가 목이 좀 컨디션이 안 좋네요. 아, 일단 비트코인은, 음, 월봉이 바뀌었고 여전히 이번 달에 월 초부터 양봉으로 시작이 되고 있죠. 근데 우리가 좀 잘 지켜봐야 되는 게, 이게 시간이 좀 많이 지난 것 같지만 어, 크게 보면 이런 맥락에서 볼 수 있어요. 얘가 어, 이렇게 쭉 내려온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한 사이클로 올라가고 있다가 이 자리를 돌파하다가 이 자리를 돌파하다가 한번 쉬었다가 이렇게 오선을 한번 찍고 다시 올라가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클래식하게 매수 타점을 노려본다고 한다면 이 자리는 다시 매수, 이 자리를 재차 돌파할 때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자리가 얼마죠? 육만 구천이백칠십오 불. 육만 구천이백칠십오 불이 어, 원래 전고점이었어요. 그죠? 육만 구천이백칠십오 불. 이 자리를 제, 다시 재차 오늘의 종가로 육만 구천오백칠십팔 불 이렇게 넘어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재차 이 자리를 육만 구천이백칠십오 불을 어떻게, 어, 양봉 세 개로 넘으면 좋겠죠. 그러면 월봉에서는 이제 오선을 찍고 올라가고 있는 중이니까 뭐 괜찮은 거고, 주봉에서 보면 어떻죠? 주봉에서 보면 음, 양봉, 양봉, 음봉, 그 다음에 양봉이 이제 오늘 이번 주부터는 계속 양봉으로 올라가야 돼. 주봉의 모양으로 봐서는. 그리고 일봉을 한번 봅시다. 일봉 같은 경우는 오늘 만약에, 오늘 만약에 양봉으로 돌파하면 양봉, 양봉, 양봉 세 개로 붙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 육만 구천이백칠십오 불짜리 아까 월봉에서 봤던, 음, 왼쪽에 돌파해야 되는 이 자리죠. 이 자리를 다시 양봉, 양봉, 양봉 세 개로 돌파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어, 다시, 어, 큰 흐름에서 보면 육만 구천이백칠십오 불이라는 자리를, 어, 양봉 세 개로 지금 돌파하는 중이다. 어디죠? 요거를 요런 맥락에서 보면 그렇죠. 자, 요 자리를, 요 자리를 다시 이렇게 양봉 세 개로 돌파하는 중이죠. 아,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를 했었죠. 어떤 중요한 자리를 돌파할 때 이렇게 내려와서 다시 이제 재차 요 자리, 요 자리 각각을 돌파할 때, 이렇게 돌파할 때 어떻게 돌파하는 게 좋다? 양봉, 양봉, 양봉 이렇게 세 개로 돌파를 못하고 무너지면 다시 재차 이때 양봉 세 개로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라고 했죠. 어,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지난달 여기서 이렇게 빠진 거죠. 이렇게 한번 쉬었다가 음봉 하나가 붙은 상황에서 어, 지난달에 양봉 하나 붙고 이번 달에 다시 재차 양봉으로 여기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지루하고 어, 뭐 짜증은 나겠지만 지금 상황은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또 일봉상 단기적으로 봤을 때 얘가 이 각도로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면, 그쵸? 요 자리를 돌파할 때가 또 일봉상으로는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매수 일봉상 단기적으로 매수 타점은 이 자리와 이 자리 두 번의 자리가 있죠. 그 다음에 이 자리, 이 자리. 그래서 결국에는 이 자리를 넘어야 되는 거고, 그 이전에 어, 만들어진 어, 요 자리, 지금 요 빨간색 선으로 돼 있는 이 자리는 어, 과거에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자리 육만 구천이백칠십오 불 자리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재차 넘을 때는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죠. 오늘까지 해서 이, 내일까지 양봉 세 개로 넘어가면 이제 여기까지는 다시, 어, 칠만 천이백팔십이 불짜리까지는 무난하게 가지 않겠냐, 이렇게 희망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봉상 이십 선을 찍었으니까 이십 선 찍고 오 선이 다시 이렇게 꺾어서 올라가주면 이제 다시 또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겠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일목균형표상으로도 보면 여전히, 여전히 이 후행스팬이, 어, 구름대 위에 있고 여기를 지지받고 올라가고 있는 중이죠. 어, 그리고, 어, 기준선과 전환선도 정배열 상태에 있고 뭐 문제될 게 하나도 없어요. 어, 지금의 상황으로 봐서는 어떤 하락의 시그널이라고 할 만한 것이 나오지는 않은 상태다. 그래서 오히려 하락보다는 상승에 더 무게를 둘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요 자리에 요 자리 이렇게 세 번의 기회가 있는데 이런 자리를 넘을 때 오히려 매수를 해볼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더 단기적으로 네 시간 봉에서 어떻게 넘는지를 보시면 네 시간 봉에서는 우리 채널 기준으로 봤을 때 이 빨간 선을, 어, 한 시까지 여기를 넘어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양봉 다섯 개로 넘은 상황인 거죠. 그리고 요 자리 넘고 요 자리 넘고 각각이 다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음, 얘가 지금 요런, 요런 지금 딱 요런 채널을 그리고 있죠. 어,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뭐 요런 모양도 있었는데 이거는 돌파했고, 그죠? 이렇게 양봉으로만 돌파했고, 그러면 이제 요, 거의 다 다가왔죠. 어, 요 채널 여기에서 양봉으로 넘어가야겠죠. 요 지금 위에 추세 라인 위로 올라가서, 그쵸? 조정을 받더라도 여기 위에서 받고 이렇게 가는 요런 흐름으로 가는지 단기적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요 정도로 보셔도, 어, 무방하겠다. 이렇게 해서 지금 얘가, 음, 정배열을 다시 만들어서 간다면 파란색이 돌려가야겠죠. 그리고 이 보라색 육십, 백이십, 그죠? 어, 요런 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내가 좀 헷갈리다, 잘 모르겠다, 뭘 기준 삼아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할 때는 이동평균선을 보세요. 이동평균선을 보-, 보시고 이게 정배열이 만들어져 있는지, 이동평균선이, 어, 우하향하고 있는지 우상향하고 있는지, 이동평균선과의 이격이 얼만큼 벌어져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어, 적어도, 어, 막 얼토당토하게 보고, 어, 매매를 하지 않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비트코인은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늘 보니까 뭐 상폐 소식이 있었죠. 바이낸스에서, 바이낸스에서 세 개의 코인 뭐였죠? 어, 웨이브, 웨이브하고 그 다음에 뭐 오미세고, 어, 오미세고하고 그 다음에 어, 넴, 이렇게 세 개 코인을, 어, 상, 상장 폐지한다. 뭐 그렇게 상폐, 거래 종료죠. 상폐라기보다 거래 종료하겠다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그 업비트에서도 지금 얘네들이 거의 뭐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빠지고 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이게 상폐를 하는 거는, 거래 종료가 되는 거는 어쩔 도리가 없어요. 이거를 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상폐의 이유를 보면 이제 그 이유를 잘 살펴보면 되겠, 되거든요. 얘네들이 무슨 프로젝트를 할 때 약속 이행률이 얼마나 높은지, 그리고 얼마나 뭐 안정적으로 이게 그 운영이 되고 있는지, 사용 빈도, 뭐 컨택, 뭐 그 뭐 뭐라 그러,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던데, 아무튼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보세요. 근데 저는 이제 그거보다도 음, 더 큰 게, 크게 보는 거는 뭐 거래량 이런 것도 보지만 뭐죠? 어, 시총을 많이 봐요. 이 시총이 많다. 코인에서 특히 시총이 차지하는 거는 전반적인 거를 포괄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시총을 좀 보면서, 시총과 거래량을 좀 보면서, 어, 그 비중을 조율, 조율을 해야지, 어, 뭐 이 코인이 뭐 이번에 무슨 뭐 어떤 프로젝트에 있어서 뭐 어떤 특징이 있어가지고 이제 떡상한다 뭐 이런 여러저런 이런저런 어떤 소문에 의해서 매매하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웨이브도 그렇고 넴도 그렇고 오미세고도 그렇고 다 얘네들 지금 거의 잡코 수준이잖아요. 시총이 얼마 안 돼요. 음, 그래서 어 뭐 웨이브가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코인마켓, 코인 마켓캡 기준이죠. 어, 뭐 한 이천육백억, 뭐 그리고 넴도 삼천백억, 뭐 요 정도 수준이에요. 오미세고도 그렇고, 아무튼 뭐 요런 수준인 애들은, 어, 이렇게 너무 크게 큰 돈을 들여서 이렇게 매수를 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이제 그게 이제 제 생각이고, 이미 근데 내가 이미 물려 있어. 그래서 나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이거 어떻게 라고 했을 때는 아, 방법이 없죠. 이거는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뭐 램을 먼저 한번, 아, 웨이브 한번 볼까요? 어, 웨이브가 이렇게 끔찍하죠. 이렇게 내려가면 막, 그쵸? 아, 이게 뭐 남 일이 아니에요. 내가 갖고 있는 코인이 언제 이런 일이 벌어지지 말란 법이 없기 때문에, 아, 아, 내 거는 아니니까 뭐 이러면서 막, 그쵸? 어, 그, 그러실 필요도 없고, 어, 또 내가 갖고 있어. 근데 지금 이렇게, 지금 보시면 월봉상 어떻게 돼 있죠? 음봉, 도찌, 음봉이에요. 에이비씨로 이렇게 빠진 거거든요. 이렇게 한번 급락하고 나면 한 번에 반등의 기회는 줄 거예요. 근데 지금 뭐 이게 뭐 완전 고점에 물려 있으면 어쩔 수가 없죠. 어, 한 이쯤, 이쯤 때. 아, 여기. 이 고점이라고 하면 적어도 요, 제가 제 판단에는 이거 상장 폐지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근데 업비트에서 폐지하는 건 아니니까 한 요 정도까지는 한번 올-, 한번 가지 않을까 뭐 싶은 생각도 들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뭐 이렇게 해서 에이비씨로 이렇게 빠졌을 때 여기에서 매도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어, 그래서, 어, 급락을 했지만 한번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업비트 상에서는 아직 뭐 거래 종료 얘기가 없고, 뭐 지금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뭐 이게 무슨 어, 얼토당토하게 뭐 그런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좀 기회를 주면, 반등을, 반등의 기회를 주면 그때 뭐 탈출 기회를 노려보시면 되겠고, 지금은 아니죠. 이렇게 지금 꼬라박고 이렇게 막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보통, 어, 상폐 전에 한번 이렇게 좀, 어, 뭐 이렇게 빔을 쏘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타이밍을 한번 노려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게 지금 뭐 봅시다. 이게 연봉으로 봤을 때, 음, 저 이때, 그러니까 지금 웨이브는 이때 나왔어야 됐죠. 따지고 보면, 그죠? 연봉상 이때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에 이 음봉 때 꼭지를 따고 내려온 거니까, 그죠? 어, 연봉에서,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거 다음에, 지금이야 뭐 이미 지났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어, 이렇게 연봉에서 꼭지를 땄다 이랬을 경우에는, 어, 그런 종목은 알아서 잘 걸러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만약에 내가 또 매수를 했는데 울며 겨자 먹기라도 손절하고 나와야 돼 라고 할 때는 언제죠? 음, 연봉에서 꼭지를 따고 아니면 월봉이든 뭐 주봉이든 간에 꼭지를 따고 전일에 전주에 전년도에, 어, 양봉의 종가, 종가를 깨고 내려오면 나와야 돼요. 여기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얘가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오히려 얘는 한번, 어, 기회를 줄 수도 있으니까 그 기회를 잘 포착했다가, 음, 탈출의 기회로 한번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는, 어, 지금의 모양으로 봐서는 사실은 여기까지는 다시 한번 와야 되거든요. 어, 웨이브는 칠천백구십사 원 요 자리, 어, 적어도 종가인 여기, 어, 오천칠백 원 자리까지는 한번 올라와야 되는데 지금, 음, 기다려 봅시다. 이거 여기까지 한번은 오천 원대까지는 한번 희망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은 듭니다. 좀 기다리면. 그래서 굳이 지금 여기 뭐 어차피 여기 이 지금 여기 바닥에서 던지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어, 그래서 잘 버티고 있다가, 어, 올라오면 그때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간 봉에서는 뭐 보면 뭐 씁쓸하죠. 어, 일봉에서 음, 이백사십일 선에서 이렇게 한번 제대로 꽂았으니까, 아, 이렇게 된다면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한번 여기 이백사십일 선 있는 데까지는 적어도 여기, 어, 이천팔백 원 이 이상으로는 한번 뭐 올라오지 않겠어요? 뭐 이렇게 그냥 막 무조건 빠지지만은 않을 테니까, 어, 올라올 때, 어, 기회를 잡으시고, 아, 여기 이 자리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이거는 잘 알아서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뭐라고 할 수는 없고, 내가 여기 고점 여기에 물려 있어. 예를 들어서, 어, 여기에 물려 있어. 여기에 물려 있는데, 그럼 이제 얘가 이제 더 이상, 어, 이제 뭐 거래 종료가 돼서, 음, 내가 이제 거래할 수가 없는 상황이야. 그러면 이제 거래소를 옮기거나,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죠. 거래소를 옮겨서 계속 보유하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반등을 해왔을 때, 어, 뭐 손절을 해야겠죠. 어, 그 두 가지 결정을 해야 되는 건데, 어, 손절을 하더라도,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손절을 하더라도 최대한 얘가 반등해서 이렇게 올라왔을 때 그때 하는 걸로 했으면 좋겠고, 음, 이거를 굳이 이런 애를 또 물타기를 해가지고 손실을 만회해보게, 해보겠다고 그런 방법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둘 중에 하나의 어떤 그 결정을 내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웨이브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넴도 마찬가지죠, 지금. 음.
램은 뭐 좀 더 더 빠졌네요. 비슷 대동소이 하긴 한데 웨이브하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내리꽂았죠. 어, 근데 요렇게 장대 음봉으로 내리꽂을 때는 원래, 어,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내리꽂 때, 내리꽂아서 이렇게 내려왔을 때는 절대로 매도하는 거 아니에요. 올라올 때 해야 돼. 어, 그래서 램도 이렇게 쭉 꼬라 박았지만, 어, 얘도 뭐 지켜봐야죠. 어, 왜냐, 얘도 꼭지를 못 따고 에이비씨로 내려온 상황이거든요. 어, 그래서 음, 램이 아까 웨이브보다 상황은 더 안 좋기는 하네요. 지금 보니까 아까 웨이브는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이 언덕을 음봉 없이 양봉으로만 돌파하고 꼭지를 못 따고 내려온 상황이지만 얘는 언덕을 돌파한 상황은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은 뭐 이번 달에 이렇게 해서 말아 올리고 다음 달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한번 탈출의 어떤 그런 기회를 줄 때, 어, 그때 나오는 길을 얘도 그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음. 지금은 아니지. 이렇게 내리 꽂았는데 어떻게 이거를 던져. 음, 일봉상으로는 그렇죠. 어, 여기 이백사십일 선까지는 한번 희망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렇게 보시면서 얘도 잘 기다렸다가 탈출의 기회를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무비블록. 무비블록도, 어, 시총이 너무 작아요. 얘도 어, 뭐 천억, 천억대 정도 되잖아요. 얘도 어, 뭐 천억이, 천억에서 왔다 갔다 그냥 그러고 있는 중인데, 어, 무비블록은 지금 얘가 여기까지 다시 한번 이렇게 얘도 보면 이렇게 이렇게 찍고 다시 한번 또 내려오고 음봉, 연속적인 음봉으로 지금 내려왔어요. 이십 선도 깨고 오 선도 깨고 연속적으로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일봉상 어떻게 되고 있어요? 얘는 지금 우상향하고 있지만 얘는 우하향하고 있잖아. 캔들 자체는. 그쵸? 어, 그래서 요 이백사십일 선 위로 올라와야 되고 얘 육십 선이 지금 다 데드 크로스 하니까 이거 돌아가야 돼. 돌려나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 뭐 중장적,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별로 좋은 모양은 아니죠. 이 모양만 놓고 봤을 땐. 그래서 무비블록은 어떻게 해야 되죠? 어, 여기 올라올 때까지. 그러나 이거는 지금 동그랗게 이렇게 조정받고 있는 거니까 뭐 기다려 볼 수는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음, 재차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얘는 적어도 여기 이 자리는 올라와야겠죠? 그래서 지금 얼마냐면, 어, 육 점 일구, 어, 육 점 이, 어, 육 점 이 정도는 올라올 때까지는 그냥 가만히 관망하는 게 오히려 나아 보입니다. 음.
네 시간 봉에서도 그렇죠. 어, 육 점 이 정도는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 어, 요 자리죠, 요 자리. 어, 육 점 이 올라올 때, 음, 그때를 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탈출을 하던 매수 타점을 노려보든 간에, 어, 육 점 이를 돌파해서 올라오기 전까지는 얘는 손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디와이디엑스, 음, 디와이디엑스, 어, 요거 유에스디티, 예, 바이낸스 차트로 봐야겠네요. 디와이디엑스 얘는 뭐 지금 이때 이후로 언제죠? 이때 이렇게 내려 꽂은 이후로, 어, 사월 십사일 이후로는 계속 바닥에서 횡보 중이죠. 사월 십사일 이후로는 계속 횡보 중이고, 음, 뭐 이제 조만간 방향이 좀 보이지 않겠어요? 어, 얘는 그럴 것 같은데. 어, 단기적으로 보면, 어, 그렇죠? 이백사십일 선 요때, 요때 음봉으로 연속적으로 뚫고 내려왔죠. 이런 모양이 나오면 일단 안 좋아. 이렇게 중요한 자리를 이런 식으로 연속적인 음봉으로 뚫고 내려오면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랬잖아요. 이게 제가 이걸 보고 뭐 지나고 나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래서 중요한 자리를 음봉으로 뚫고 내려와서 어 이제 다시 상승으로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충분히 조정을 받은 다음에 이제 어떤 그 언덕을 다시 돌파하는 모양이 나와야겠죠. 그래서 얘는 이 자리, 이 자리, 이런 자들이, 자리들을 다 돌파해서 올라와야 되는 거고, 이백사십일 선 전까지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는 이백사십일 선까지가 맥시멈 목표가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얘는 일 차로 이 점 이 원, 그 다음에 이 점 삼일, 그리고 이 자리겠죠. 뭐 이 점 사삼, 뭐 요런 정도 자리를 다 넘을 때, 어, 여기 이제 이 점 칠 불 자리까지가, 어, 이제, 어, 목표가가 될 것 같은데요. 음. 얘는 월봉 한번 보게 봅시다. 어, 얘도, 어, 이렇게 한 방에 이렇게 빵 내려 꽂았죠. 오 선, 월봉상 오 선, 십 선, 이십 선을 이렇게 꽂으면 좀 시간이 걸려요. 이런 애들은. 아, 그래서 적어도 여기는 올라와야 돼. 이 점 삼일. 이 점 삼일은 올라와서 이 음봉의 반을 언제 회복하냐. 세 번 만에 회복해야 되는데 지금 얘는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지금 벌써, 어, 음봉으로 내리 꽂은 다음에 양봉, 아니, 이제 이 개월째인데, 어, 이번 달에 올라가든가, 아무튼 이번 달에 말아 올려야겠죠. 한번, 음, 한번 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지 않으면 시간이 좀 장기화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요게 에이비씨일지 한 번 더 내려올지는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침착하게 기다려야죠. 어, 지금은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주봉도 뭐 그렇죠. 여기 쌍봉 만들어진 요 자리를 넘어야 되는 거잖아요. 요 자리와 요 자리에 이 쌍봉을 넘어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고, 어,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와이디엑스는 좀 시간이 걸리겠다 이렇게 보시고 그냥 침착하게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걸 혹시 매수 타점을 노리는 건 아니겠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썬더코어. 썬더코어는, 어, 뭐 얘는 뭐 천억도 안 되네요. 어, 구백억 이하의 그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애들은 뭐 조금 올라간다고 해서 막 들어갈 수는 없죠. 우당탕. 어, 음봉 세 개째, 주봉상 음봉 세 개째고, 어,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얘도 이백사십일 선을 이런 식으로 계속 뚫고 내려왔기 때문에, 어, 얘는 뭐 결국에는 이 자리까지는 올라올 거예요. 여기 팔 점 삼 원, 팔 원대까지 다시 한번 올라오지 않겠냐 싶은데, 이제 언제 올라오냐 하는 거죠. 어, 그래서 그걸 알 수, 알 길이 없으니까. 그래서 각각의 언덕을 넘을 때인데, 얘는 이제 요 자리, 아, 요 자리 넘어야 되겠네. 어, 얘는 좀 시간이 걸리겠는데요. 음. 요 자리 육 점 이 원 정도 자리를 넘어야 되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어, 여기, 여기 넘을 때까지는 기다려 보세요. 어. 그렇게 보시고 오 선이 이십 선을 골든 크로스 하면서 올라갈 때도 한번 보시고 단타로만 접근하셔야 될 것 같아요. 썬더코어는. 그리고 알타바, 알타바가 또 뭐 많이 빠졌나 봐요. 어. 알타바가 아, 요때, 어, 유월에 요 올 초, 올, 올, 이번 달 초에 그냥 쭉 빠져버렸네요. 에이비씨로 빠진 거고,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로 쭉 빠지면 시간이 좀 걸린다고 했죠. 근데 얘가 이렇게 쭉 빠지자마자 바로 한번 반 이상을 한번 말아 올렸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내려왔거든요. 근데 지금 이 모양 자체가 좋은 모양은 아니죠. 한 번 더 꼬라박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제 알타바는 그냥 기다려야 돼. 지금 상황에서. 어, 음. 자, 이거는 뭐 알타바는 제가 볼 때 이렇게 조, 좋아 보이진 않아요. 이, 이 지금 종목 자체가 음, 되게 쏘고 꼬라박고 쏘고 꼬라박고 막 이런 식의 흐름을 계속 보여왔고, 어, 옆으로 또 이런 식으로 한 이백사십일 선 위로는 올라와야겠죠. 여기, 어, 백구 원짜리, 백구 원짜리까지는 올라와야 돼요. 그 다음에 백십구 원. 그래서 백구 원짜리까지 올라와야 되니까 얘는 좀 시간이 걸리겠어요. 얘도. 어.
음봉도 그렇고. 그래서 얘는 뭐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여지고, 어, 다시 이 자리를 이제 회복해야 되는 건데, 여기 구십칠 점 구사, 어, 구십칠 점 구사까지 올라와야 되는데, 얘는 뭐 단기적으로는 요 자리죠. 어, 팔십구 점 칠구. 어, 그래서 지금 물려 있다라고 하면 뭐 기다려야죠. 뭐 방법이 없습니다. 여기, 여기 어디까지? 백구 원까지. 백구 원 올라, 올라올 때까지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엑시 인피니티. 음. 엑시 인피니티는 뭐 좋게 올라왔네요. 어, 거래량도 붙었고 뭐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얘는 N자형으로 올라왔으니까 재차 이제 여길 넘어야겠죠. 어, 만 천칠백 원, 만 천칠백 원짜리를 재차 돌파해서 올라올 때까지는 기다리셔야 되고, 어, 그리고 일봉상으로 봐도 요 자리를 넘은 때겠죠. 여기 만 천사백육십 원, 그리고 여기 만 천육백칠십 원. 그래서 얘는 요 자리를 넘어야 이제 박스권을 올라가, 넘어 횡보하는 박스권을 돌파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최고, 어, 엑시 인피니티가 단기적으로 최대치는 만 이천오백이십 원짜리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뭐 오, 여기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양봉, 얘는 반드시 여기 지금 만 이천오백이십 원까지 양봉 세 개로 오늘부터, 어, 삼 일 동안 양봉 세 개로 돌파해야, 어, 희망적이에요. 그렇지 않고 이게 또 음봉이 만들어지고 막 계속 이러면 좀 계속 좀 횡보하면서 움직일 것 같아요. 그래서 엑시 인피니티는 그러나, 어, 희망을 갖고 지켜볼 만은 하겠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로, 어, 살펴봤습니다. 뭐 지금 상폐하는 종목을 갖고 계신 분들은 좀 안타깝고 좀 그렇지만 뭐 원래 투자 시장이 그런 곳이에요. 음. 항상 리스크가 있는 거니까. 어, 그렇지만 그래도 내가 손실을 좀 최대한 줄여서, 어, 타이밍을 노려보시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일단은 뭐, 어, 내가 거래하고 있는 그 거래소에서 그 코인이, 어, 계속 남아있고 한다면 뭐 바닥에서 어차피 지금 던져봐야 뭐 얼마 남지도 않고 별 의미 없다라고 하면 기다려보는 것도 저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잘, 어, 신중하게 매매하셔서, 어, 큰 손실을 좀 줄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